오케이쇼츠 시작합니다. 매물번호 일칠사일구, 오늘의 토지는 빨간색으로 경계 표시된 곳으로 토지 면적은 무려 삼백사십 평, 건물은 구십구 평입니다. 혹시 부동산 투자 물건을 찾으셨나요? 향후 총 이만 오천 세대 이상으로 파란색으로 깜빡이는 이곳 모두 신축 아파트가 들어오는데요. 천안에서도 가장 핫한 곳, 향후 도로가 개통되면서 일 호선 부성역까지는 단 구백 미터입니다. 성성호수공원이 가깝고요. 동원 비스타 아파트 출입구 바로 앞으로 주변 모두 신축 아파트 대단지 형성으로 이곳은 항아리 상권이 될 거예요. 성성동에서 대형 식당 자리로도 좋고요. 두 필지를 나눠서 다가구 건물을 나중에 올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평당 오백오십만 원꼴로 두 분이서 같이 사셔서 분할해서 건물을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성성호수공원 이백 미터, 부성역 구백 미터. 간단하게 정리하겠습니다. 매물번호 일칠사일구, 자세한 내용은 오케이부동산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고요. 문의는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로 전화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